자, 이 문제에서 이것을 인수분해해라 라고 했으면 전개가 좀 많기 때문에 이거 치환의 형태, 즉 엑스 마이너스 와이라는 걸 잠깐만 t로 놓자 이거야. 엑스 마이너스 와이를 t로 놨어. 그랬더니 얘가 얘기하는 것이 이 배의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을 엑스 마이너스 와이를 갖다가 t로 놨으니까 t, 그 다음에 여기 안에 값이 t 하나가 나오죠. 이렇게 t 플러스 일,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십사가 나오더라. 그래서 얘를 정리를 하기를 이티까지 전부 다 정리해야 되죠. 그래서 이티에 대한 제곱 플러스 이티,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십사가 되므로 얘를 갖다 정리하기 위해서 이가 공통으로 숫자가 귀찮아. 그래서 이를 갖다 잡아 빼자. 이를 잡아 뺐더니만 t에 대한 제곱 플러스 이, 그냥 플러스 t네요. 플러스 t가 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십이가 되겠네. 그래서 얘는 어, 이가 그대로 해서 t하고 t를 갖다 곱할 것이고 얘는 삼, 사, 십인데 마이너스 여기다 붙이면 합이 일 나오는 거 맞네요. 그래서 얘는 이 배에 쓸 때는 이렇게 쓰라고 했어. 티 마이너스 삼, 그 다음에 t 플러스 사의 형태로 인수분해가 돼서 t의 값이 엑스 마이너스 와이니까 그대로 쓰면 t 대신해서 엑스 마이너스 와이를 그대로 집어넣고 t에다가 엑스 마이너스 와이를 그대로 집어넣고 그래서 이렇게 인수분해가 가능하더라. 그래서 문제의 답은 어, 어, 몇 번이 된다? 사 번이 된다 볼 수 있겠네.